대구와 경북 행정통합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. 막판 문턱을 못 넘었던 부산 경남은 경제동맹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이어서 대구 경북에 밀려 혹시 낙동강 오리알이 되나 우려도 나옵니다. 표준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홍준표 대구시장이 2년 전 멈춰선 대구 경북 통합에 다시 시동을 걸었습니다. 통합으로 500만의 대구 직할시를 만들면 한반도 제2의 도시, 대한민국 개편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도 경북이 다시 우리나라 인구 1등이 될 수 있다며 대한민국 중심이 되자고 화답했습니다. 대구 경북은 오늘 TF를 구성하는 등 속도를 높여 내년 상반기 특별법 통과, 2년 내 통합 목표를 밝혔습니다.
양 단체장님들이 큰 틀의 공감을 갖고 있고 저희 지역에는 오래전부터 이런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특별법을 통해서 다음 지방선거 때는 통합 단체장 한 명만 뽑는 것으로 행정통합이 이루어질 것입니다.
하지만 대구 경북과 달리 부산 경남 통합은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습니다. 지난해 통합이 올스톱된 이후 일단 내실부터 다지겠다는 게 공식 입장입니다.
먼저 실질적으로 혜택을 줄 수 있는 경제동맹을 통해서 미래에너지 수소나 이런 부분, 광역교통 부분, 인재 양성이나 혹은 관광 부분을 같이 하고자 하는 14개 과제를 발굴해서 공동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대구 경북도 여론 수렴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은 만큼 속도를 내기 쉽지 않을 거라는 예상도 나옵니다. 대구 경북의 시행착오를 토대로 부산 경남 로드맵을 그리자는 의견도 있지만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옵니다. 특히 이번 대구 경북의 행정통합이 올 초 행안부가 밝힌 전국 행정구역 재편과 함께 메가시티로 가속화되면 부산 경남 행정통합, 부울경 메가시티는 뒷전으로 밀릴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면서 TK를 바라보는 PK의 시선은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KNN 표준규입니다.